계엄은 야당의 폭거를 맞서, 막기 위한 거였습니다. 우리 동혁이 형님이 계엄사과 거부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우리 동혁이 형은 완전히 이제 윤어게인으로 간 거죠. 장동혁의 입장은 지금 완전히 그 딜레마에 빠진 상황이 된 거예요. 왜냐하면은 장동혁 지도부는 뭔가 이 이재명 정부가 실책이 일어나면 어차피 그 반사이익을 우리가 누릴 거 아니냐라고 하는 아니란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막 이재명을 때렸어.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 정부가 초창기부터 실수를 엄청나게 했잖아요. 부동산 올려놔, 뭐 환율 올라가, 뭐 난리도 아니었고, 뭐 별의별 뭐 사건, 김현지 사건도 있겠다. 지금 장경태도 터졌겠다. 또 김남국도 터졌겠다. 얼마나 호재가 터집니까? 그런데 정당 지지율이 안 오르더라. 돌아버린 거지. 그거는 지도부의 문제야. 장동혁 대표가 문제야. 최고위원이 문제야. 우리는 누군지 다 알지, 누가 문제인지. 그러니까 지도부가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. 야, 이거 왜 지지율이 안 오르는 거야? 대체 왜 안 오르는 거야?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해야 돼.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수록 이제 지방선거 시즌으로 넘어가는데 이러면 지지율이 안 올랐다. 그럼 지도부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장동혁은 시간이 얼마 없어. 자기가 입증을 해야 되고 이 방법으로 가서 지지율이 올랐다. 우리가 경쟁력을 얻었다가 돼야 되는데 얻기는커녕 오히려 마이너스야. 따지고 보면 오히려 반사이익을 누렸는데 반사이익을 못 누려. 외연 확장을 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외연 확장을 당내에서 하려고 하니까 그 외연 확장의 진영을 친한계가 다 장악한 거야. 외연 확장이라는 목소리, 그 명분을 그래도 꾸준히 얘기했던 사람들은 죄다 친한계야. 한동훈 쪽이 선점했다라는 거야. 외연 확장에 대해서 윤석열과 절연, 우리는 이런 윤어게인과 가면 안 된다. 부정선거 안 된다. 외연 확장에 관련된 거는 친한계가 다 먹어버렸어. 이러니까 외연 확장을 하려면은 친한계를 포용하던지 아니면 자기가 굽히고 들어가던지야. 이거는 장동혁이 못 참죠. 윤어게인 쪽으로 가자니 이거는 썩은 양잿물이야. 어, 썩은 양잿물을 먹어도 죽어. 그러니까 한동훈 쪽을 포용을 하자니 장동혁이 바로 그냥 이거고, 윤어게인 쪽에 양잿물을 먹자니 좀 천천히 이렇게 되는 거고, 어느 쪽으로 가나 결론은 이거야. 그런데 지금 장동혁은 천천히 이렇게 되는 쪽을 택하고 있는 거죠. 갈 데가 없는 거냐. 이거는 비유를 하자면 어, 무관의 제왕이 되느냐 아니면은 명분의 거지가 되느냐 이 차이야. 명분이 아무리 있어도 능력이 없으면 거지가 되는 거고, 어, 무관의 제왕이 되더라도 결국 며칠 뒤에는 결국 그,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아무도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지. 장동혁은 저러면서 더 이상 사람들이 대표로 안 보는 거예요. 장동혁도 그걸 느낄 거라고. 자기가 지금 어디 가서 대표 대접을 못 받는다. 권위가 없는 대표야. 그러니 자기는 윤어게인 앞에서라도 그나마 좀 어, 덜 욕먹는 무언가가 되겠다라고 지금 무관의 제왕을 선택한 겁니다. 아, 저게 결국에는 장동혁 지도부가 이, 삼 개월 안에 예, 끝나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거고, 예, 그 뒤를 또 다른 윤어게인이 먹겠죠. 한동훈이 승부를 걸던지 해야 돼. 한동훈 쪽에서 승부를 걸던지 아니면 이제 오세훈, 한동훈, 뭐 이준석 이렇게 연대가 돼서 뭔가 그림을 만들던지 해야지. 안 그러면 다시 또 윤어게인이 먹고 그 윤어게인들이 공천 날리고 그냥 선거 말아먹는 거예요. 예, 고기가 지금 이제 우리가 놓여있는 미래입니다. 장동혁도 이제 아는 거지. 자기는 결국에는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못 되고 이럴 바에는 자기는 그냥 무관의 제왕이 되겠다.